잠깐만요.
불빛이 깜빡이는 버튼을 누르면
이게 지금 트레이너기 때문에 자기가 넘어가요. 근데 오리지널은 어떠냐면은 패드를 안 붙이면 그 다음 단계는 안 넘어가요. 딱 붙이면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말을 해요. 그 다음에 뭐라 그럴까요? 딱 붙이고 나면 뭐라 그래요? 환자부터 떨어지십시오. 분석 중입니다. 왜? 심장이 뛰는지 안 뛰는지 분석을 하는 거예요. 근데 또 어떻게 그러면? 자, 떨어지십시오. 이 상태로 똑같이 아까 거기서 no touch라고 나오잖아요. 터치하지 말라고. 그러니까 떨어져 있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전기 충격 치료가 필요합니다. 환자로부터 떨어지십시오. 또 얘기해요. 왜? 얘가 리딩 되는 거예요. 충전을 해가지고 전기 충격을 하면서 이 불이 깜빡깜빡 되는 거예요. 자, 다시 한번 보세요. 자, 전원을 키면
성인용 모두입니다. 패드 부착 위치를 확인하여 부착하십시오.
원래 계속 이 소리만 해요.
심전도 진단 중입니다.
자, 그때 떨어지라고 얘기해줘. 그죠?
전기 충격 준비 중입니다. 불빛이 깜빡이는 버튼을 누르면 전기 충격이 가해집니다.
자, 이때 이제 또 떨어지라고 얘기를 해주죠. 다 떨어지라고 한 다음에 충격을 누르면은 얘가 그 다음 또 지시를 해요.
전기 충격이 가해졌습니다. 흉부 압박을 시행하십시오.
자, 요 리듬에 맞춰서 똑같이 누르시면 되는 거예요.